장두식 작가입니다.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를 22여일 앞두고 이재명 대통령의 실용 외교가 중대한 시험대에 올랐다. 2005년 부산 APEC 이후 20년 만에 한국이 다시 APEC를 주최하지만 흔치 않은 외교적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된다. 미중 갈등의 여파와 명확한 애교 좌표의 부재, 전력 부재로 이재명 애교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31일 개막하는 APEC 참석에 앞서 일본을 먼저 찾는다. 그는 퇴임 결정을 내린 이시바 시게루 총리의 후임이 확정되기도 전에 27일부터 2박 3일간 일본을 방문하기로 확정했다. 자민당 총재로 선출된 다카이치 사나에를 비롯 누가 차기 총리가 되든 정상회담을 갖겠다며 일본을 신뢰한다는 메시지를 보낸 것이다. 반면 한국 방문 일정은 여전히 불투명하다. 현재로서는 29일 오전에 서울에 도착 후 이날 저녁 한국을 떠나는 것으로 알려졌다. APEC 부속 회의에 잠깐 얼굴을 비칠 뿐 본회의는 참석도 하지 않는 것이다. 짧은 1박 2일 체류는 우리 정부의 희망사항에 그칠 가능성이 거론된다. 일각에서는 한국의 3,500억 달러 대미 투자 계획이 구체화되지 않을 경우 회담이 형식적인 약식 회동에 그치거나 최악의 경우 정상 간 만남 자체가 또 무산될 것이라고 또 우려한다. 정부 관계자들은 APEC까지는 협상 진전이 어려울 것이라며 미리 한미 정상회담 기대치를 또 이렇게 낮추고 있다. 이례적인 일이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심은 이 대통령과의 정상회담보다 APEC를 계기로 추진 중인 미중 정상회담 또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회동 가능성에 쏠려 있다. 이 대통령이 사실상 애교 무대에 변두리로 밀려나는 거의 형국이다. 이 이야기는 이하원 애교안보 에디터에서 보내준 내용으로 제목이 20년 만에 APEC 애교 기회, 이재명 주연 아닌 조연이 될 우려. 소제목으로는 트럼프 당일치기가 유력하고 시진핑 국빈 방문이 무산, 한미일 회담도 불투명이라는 제목을 또 달았습니다. 이 정치인들 정말 정치 잘해야 합니다. 이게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온 대한민국인데 앞으로 대한민국 망가지지 않으려면 지금 잘해야 합니다.